제가 보육원, 양로원 이런 데 봉사활동을 열심히 하는 지인에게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. 나보다 더 늙은 사람들 접하고 그렇게 겪다 보면 그 노인분들이 돌아가시는 것도 보고 그럴 건데 그럴 땐 뭘 느끼냐고 물어봤죠. 그랬더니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보다는 그냥 인생 무상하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. 죽으면 끝이더라. 뭐 없더라. 하고 싶은 거 그때그때 하고 미루면 안 되겠다. 부모한테 사랑한다는 그런 말 하는 것도 그렇고 내일이 없을 수가 있으니까 미루면 안 되겠다. 뭐든 하고 싶은 걸 그때그때 해야겠다는 걸 제일 많이 느낀다고 하더라고요. 인생은 원래 허무한 것 같습니다. 죽으면 끝이 나니까요. 그런데 우리는 내일도 살고요. 1년 뒤에도 살 것만 같고 10년 뒤에도 살아있을 것 같고 하니까 더더 바라게 되고 더 서운한 것들 생기고 애착 갖게 되고 그런 것 같습니다. 우리에게 내일이 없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? 지금까지와 같으면은 당연히 내일이 올 것 같은데 또 내일이 없을 수도 있어요. 내일을 생각하면서 희망 품고 그렇게 사는 거지만은 없을 수도 있습니다. 결국 죽으면 끝이지만 우리는 그 과정을 아름답게 보내기 위해서 애쓸 뿐이지요. 그 과정에서 근데 긍정과 희망이 없다. 그러면 뿌리와 가지가 꺾인 채로 성장하는 꽃과 같이 우리가 바르고 좋은 삶의 모습을 갖추기 위해서는 이 끝은 허무하더라도 이 과정을 허무하게 보낼 수는 없겠습니다. 저는 사람들마다 페이지가 다 다른 책이라고 봅니다. 누구는 1000페이지가 있을 거고 누구는 100페이지만 있을 수도 있겠죠. 그 1000페이지가 재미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, 그 100페이지가 재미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, 뭐 알찰 수도 있고 알차지 못할 수도 있고, 뭐 책들도 그렇지 않습니까? 사람 인생도 그렇다고 봅니다. 오래 살고 길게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사는지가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? 인생은 무상합니다. 더 열심히 살지 못해서 후회하는 것보다는 하고 싶은 걸 그때그때 하는 게 행복한 인생을 사는 거구나, 덜 무상한 인생을 살았구나 하는 그런 생각해 봅니다. 왜냐하면 우리한테는 언제고 올 수 있는 죽음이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 그 죽음이 가까이 왔음을 느끼고 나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은 내 마음을 내 몸이 못 따라주는 날이 올 겁니다. 내 마음은 이렇게 하고 싶은데 내 몸이 너무 쇠약해져 있어서 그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그런 순간이 왔다고 생각해 보세요. 하고 싶은 말이든 행동이든 미루지 말고 하고 싶을 때 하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해 봅니다. 저는 무교고 신의 존재를 믿지 않거든요. 그런데 하루하루 그때그때 순간순간에 느껴지는 그런 감정들 모두 있지 않습니까? 이런 게 어쩌면은 신의 계시일지도 모른다는 그런 생각도 해보기도 합니다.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에서 우리가 이런 생각들 하지 않습니까? 인생이 뭔가 이런 생각들요. 그런데 이런 생각하게 되는 시기가 있어요. 근데 이런 생각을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냥 하루하루 잘 보내고 만족을 하면 되는 거고, 그리고 사람들 저마다의 의미 부여하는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각자가 의미 부여한 것을 해나가면서 살아가는 게 그냥 인생인 듯 합니다. 자, 이런 말이 있죠. 마지막에 웃는 자가 승리한다는 그런 말이요.
근데 제가 생각해서는 웃고 싶을 때 웃고, 울고 싶으면 울고, 힘들면 힘들다고 하고, 고마우면 고맙다고 하고, 사랑하면 사랑한다고 느낄 때마다 그때마다 표현을 하고 사는 사람이 승자인 것 같습니다. 힘든 거 다 참아내고 마지막에 결국 웃으면 뭐하나 싶습니다. 안 그렇습니까? 표현을 하고 사세요. 저는 어쩌다 연애가 주가 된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지만 대부분 연애에서 생기는 문제들은 표현에서 생기는 듯합니다. 잘못된 표현, 부족한 표현, 과한 표현이 오해를 만들어가지고 감정을 상하게 하고 마음의 틈을 만들어서 둘 사이를 갈라지게 만드는 듯합니다. 그리고 이건 사귀는 과정에서 최선을 다하냐 마냐 하는 문제와도 상관이 있습니다. 관계에서 최선을 다하고 나면 나한테 미련이 적게 남게 됩니다. 재회를 내가 바라는 게 아니고 상대가 바라게 되듯이 이런저런 쓸데없는 생각으로 표현 안 하고 잘못해서 쓸데없는데 에너지 소모, 시간 소모하지 말고 표현하고 사세요. 자, 다시 돌아서 우리가 보다 나은 미래를 그리기 위해서 이렇게 살아야지 저렇게 살아야지 하는 계획은 있어야 할 겁니다. 그래야 죽으면 끝나버리는 결과만 보게 되면 이 허무주의에 빠지게 되는 이 과정을 보다 긍정적이고 곱게 옳은 방향으로 갈 수가 있으니까요. 자, 과정은 아름다워야 하지 않겠습니까? 나를 위해서요. 왜냐하면 그 과정 역시 다 내 것이기 때문에 최대한 아름다워야겠습니다. 내 주위에 나를 발목 잡는 것들, 부정적인 생각, 부정적인 말, 부정적인 행동, 내 주변의 부정적인 사람들, 나를 끌어내리는 좋지 못한 그런 환경들, 이런 거 최대한 멀리하고 최대한 좋은 생각을 하고 최대한 밝은 사람들과 어울려서 최대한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서 어차피 죽으면 끝인 이 인생을 잘 사시기 바랍니다. 원래 여행 오면은 이런저런 온갖 생각 다 하지 않습니까? 자, 저 끝없고 반복되는 바다와 파도를 보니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. 여러분도 최대한 좋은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사고하면서 좋은 사람들이랑 밝은 거, 밝은 말하고 그렇게 사세요. 감사합니다.